이 팔 자체를 봐요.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손을, 손목을 탁 이렇게 손목을 이용해. 손목을, 그렇죠. 뭔가 우리가 팔이 찰 때 탁 이렇게 멈추잖아요.
톡.
탁 할 때 이런 느낌을 탁 이렇게 해보라고.
네.
예, 그렇죠. 탁 이렇게 해야 이게 달달달달 할 거 아니에요? 그렇지. 그런 느낌. 스톱. 딱 이때 요 손을 이용해야 돼. 손을 이용 안 하니까 손목을 꺾어야지. 꺾어야 이걸 하지. 세게 가봐. 그렇죠. 그게, 그래, 잘했네. 이제 되네요. 자, 그러면 내 오늘 크게 돌아. 돌고 거기서 멈춰봐요. 그렇지. 그렇죠. 그렇지. 이거 잘했어. 지금 잘하신 거예요. 해봐. 여기서 했던 거를 이제 여기 와서 해봐요.
아,
그렇죠. 또 해봐. 그거를 달달달달 소리를 내야 돼. 그거를. 자, 나 봐봐. 그게 왜 안 되냐면, 봐봐요. 미나 씨가 갔다가, 여기 봐요. 이게 아니라 여기가 너무 힘이 많아서 미처 이 클럽의 스피드를 손목과 팔의 스피드로 낼 수 있는 거를 이 몸으로 이렇게 자꾸 요걸로 치려고 하니까 이렇게밖에 못 하는 거야. 근데 봐요. 여기 봐요.
음,
여기 봐요. 여기를 위에를 탁 털고 탁. 봐요. 탁 할 때 여기다 달달달 움직이게 이렇게 탁 이렇게. 자, 해봐요. 더 그렇지. 잘했어요. 그렇죠. 잘하고 있어요. 잘했어요. 그렇죠. 여기서 멈추잖아요. 딱 멈추는데 헤드가 와서 탁 달달달 때려야 돼. 그렇지. 더 빠르게. 얘가 갔다가 와야 돼요. 자, 그걸 좀 더 달달달달 해봐요. 자, 그렇죠. 그렇죠. 오, 잘하네. 근데 봐봐요. 조금 요것만 봐봐. 이제 몸 회전하니까 요걸로 와서 이렇게 하려 하지 말고 팔을요. 어깨를 봐봐.
아,
어깨를 좀, 그렇지. 그렇게. 예, 이거요.
편하게.
더 편하잖아요. 예.
음,
그렇죠. 잘하네. 이게 이제 스피드를 내릴 때에 가속, 감속을 느끼라는 거예요.
음,
이게 느끼는 거예요.
네. 무거운 거냐, 가벼운 거냐. 그래서 막 무거운 거 아령 들고 하는 애들도 있고, 헤드 스피드를 늘리려면 무조건 가벼운 거를 휘둘러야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, 가벼운 거는 가벼운 걸 추천.
그렇죠. 나는 가벼운 걸 추천. 무거운 것보다 가벼운 거. 안 다쳐야 돼요.
네.
저도 지금 스윙할 때 가벼운 걸로 계속 연습해요.
아, 네.
안 다쳐야 돼요.
네.
무거운 거는 스피드 내는데 그것도 도움이 있고, 근데 어떤 사람은 이게 맞다, 이게 맞다. 근데 난 가벼운 게 최고 좋아요.
아, 두 가지 방법 중에는,
특히 여성분들은 무조건 가벼운 걸로. 저 때려요.
아,
한번 때려봐. 털어봐야지. 그렇게 탁 때려봐. 그렇지. 그 탁 털 때 세게 때려봐. 좀 세게. 그렇지. 그러면 그러니까 때릴 때 뭐냐, 얘가 멈출 때 봐봐요. 멈출 때 멈출 걸 예상하고 멈추면 안 되고 하고 이렇게 봐요.
아,
이렇게 멈추면 안 되고 봐요. 얘를 팍 가는데 얘가 순간적으로 잡아주는 거죠. 탁 하면서 잡아줘야지. 이제 때리고 멈춰야지 하면서 해버리면 속도가 죽어버리잖아요.
음,
그러니까 빠르게 가는데 멈춰야 돼.
싸대기를 한번 때리듯이.
예, 그렇죠. 그런 느낌으로. 맞아도 괜찮으니까. 그렇지. 더 빠르게. 팍, 그렇지. 딱 때리자마자 봐요. 탁 때리자 빼봐.
음,
이번에는 봐요. 때리자 뒤로 살짝 빼는 느낌으로 해봐.
음,
그래, 그렇죠. 그렇게 탁 빼야 돼. 오, 지금 잘했어요. 봐봐. 넓게 이렇게 움직이면 모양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 봐요. 실제로 우리가 탕 하고 이렇게 가야 돼, 이렇게.
음,
그죠? 이게 우리 프로들이 하는 모양이야. 이렇게 탕 털고 이렇게 가야지. 민아 씨는 싹 이렇게 다 가는 거예요. 잘.
음,
여기는 훨씬 더 클럽이 봐요. 여기서 또 풀어주면서 탁 때릴 때 내 팔이 쫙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 봐요. 이쪽이 늦게, 채는 길게 앞질러 가잖아. 내 손보다 뒤에 왔던 이 헤드가 갑자기 여기서부터는 나를 앞질러 가잖아요.
음,
그러려면 내가 아까 요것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앞질러 가려면 여기 가서 탁 요거 있어야지. 여기 갑자기 오잖아요. 뭐 끌고 와라가 아니라 그냥 휘두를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봐. 아니 여기서 짧게 짧게 움직이는데 근데 얘가 커져버리면 안 돼. 얘가 짧아야 저 바깥쪽이 길게 나는 여기를 짧게 딱 움직이고 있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내가 팔을 쫙 펴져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.
음,
봐봐요. 정작 릴리즈 포인트를 못 잡는 거예요. 보여요. 릴리즈 포인트. 여기서 릴리즈를 던져줘야지. 그 던져주는 연습하고 실제로 공을 칠 때 봐요. 들었다가 땅 하고 빼는 역할. 요거를 하면 힘 전달을 탁 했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.
음,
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요것만 하세요. 자, 해볼까요? 땅 하고, 나 내려와. 이제 내려와. 막 예쁘게 할 필요 없어요.
음. 네.
예, 다 해봐요.
예쁘게 내려오지 말고.
소리가 틀려졌어. 빵 가져요. 해봐. 탕 풀고 다시 접어요. 풀어요. 빵 하고 다시 빼. 예. 뭔가 볼 스피드가 빨라지기 시작하잖아요.
어, 네.
소리가 벌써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아까 땅 맞았는 것도 좋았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두 번 다 빵 소리가 더 틀려.
네. 소리가 달라졌어요.
예, 볼 스피드가 훨씬 빨라진 거예요.
네.
임팩트 순간이 요게 중요한 거예요. 요게. 요거, 요 순간적으로. 그러니까 요것만 느끼시면 돼. 요거. 해봐. 뿌리고 끝까지 가고 다시 털어야 돼. 이렇게 이걸 할 줄 알아야 돼. 이걸 못 하면은 봐요.
음,
중간에 이게 딱 요거 못 풀고 몰고 가면 자꾸 이거 자세만 잡으려고 하는 거야. 이렇게. 이해가 돼요? 그냥 이것만 탕 털 정도의 스윙이 됐다면은 나중에 여기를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.
네. 음,
아, 탄성을 좀 느끼면 제가 조금 밀게요. 그래, 저 밀게요. 자, 그 오지 말고 느낌을 가지려고 그래. 지금 요 끝쪽에 지금 헤드 무게 느껴져요? 아, 요 끝쪽에, 저 봐요. 요 끝쪽에 헤드 무게 느껴지나요?
네.
오, 같은 무게라도 지금 굉장히 무거운 느낌이 있을걸요?
어, 네.
근데 손목은 부드러운데 지금 여기는 무겁네.
음,
아, 여기는 다 부드러운데 와, 딱 끝쪽이 막 엄청 무거운 게, 자 봐요. 그대로 갔다가 그 무거운 게 와서 또 이렇게 무거운 게 맞았다고 생각해봐. 자, 이제 힘 빼봐요.
음,
자, 올라갔습니다. 자, 헤드 끝쪽에 무거운 거, 이걸 상상하는 거 머릿속에. 지금 봐요. 아까 내가 탁 던질 때 그 끝쪽이 무거웠죠.
네.
그때 민아 씨가 힘 쭉 뻗은 게 아니라 힘을 쭉 늘어놓고 있었잖아요. 이렇게. 힘 뻗은 게 아니라 쭉 늘어놨는데 끝쪽에 여기에 무겁잖아요. 자, 갑니다. 무거운 게 오네. 이거 무거운 걸. 원심력.
네.
그 느낌을 지금 전달하는 거예요. 휘두르는데 탕 할 때 내가 끌려가는 느낌이 느껴져야 돼. 헤드가 탕 혼자 나가는 느낌이 있어야 돼. 그래서 내가 아까 당길 때, 제 끝에 탕 해서 어깨 힘 빼봐, 어깨 힘 빼봐, 어깨 더 힘 빼봐. 빼보세요. 어깨를 다 힘 빼봐. 어깨, 그렇죠. 그렇게, 그렇게. 이런 느낌이, 이게 탈골. <laughs> 지금 빠질 뻔했죠. <laughs> 어때요? 방금 탈골 될 뻔했죠.
네, 깜짝 놀랐어요.
네, 내가 정형외과로 보내려고. 그러니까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, 이것도. <laughs> 탕 나를 당겨봐요. 탕, 당겨봐요. 탕, 탕. 어때? 나를 당겨봐. 예. 임팩트 순간 탁 당겨봐요. 나도 몰라. 언제가 임팩트가 될지 내가 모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나는 매달리고 있는 거 해봐요.
네.
언제 임팩트는 뭔지 해봐요.
<laughs>
요게 임팩트. 나는 모르잖아요.
음.
근데 봐요. 이제 임팩트가 할 거라고 나하고 눈치 게임 알죠? 자, 당겨봐요.
음.
내가 이렇게 하면 해봐요. 자, 내가 맞히면 내가 이기는 거예요. 당겨봐요.
하나, 둘, 셋.
아니, 본인이 나한테 말을 안 해주고 당겨야지. 언젠지 모르게. 네, 해봐요.
오.
안 맞죠?
네.
절대 안 맞아요. 임팩트를 예상하고 치면 절대 안 된다.
어.
이 말을 하는 거예요.
음.
임팩트는 오히려 내버려 두는 릴리즈 과정 속에 있는 것 뿐이지, 임팩트를 내가 예상하고 봐봐요. 놔보세요. 자, 임팩트를 예상하고 뻗어준다. 이거 안 된다. 이 말.
음.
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지금 봐봐. 탕, 땡겨, 나를 당겨봐요. 이게 임팩트가 자연스러운 거예요. 나 내버려 두니까 당겨봐요.
네.
이게 임팩트잖아요.
네.
통제하지 마라 이 말이야. 자요, 릴리즈 과정에 임팩트가 일어나는 거예요. 그때 로테이션과 손의 타이밍, 싱크는 애쓰기를 하면서 매번 내가 노력하면서 그 타이밍을 잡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자, 임팩트 한다. 임팩트! 이렇게 아니라니까.
네.
그냥 내가 몸을 내가 잘 꼬인, 이거 꼬인 것을 풀어주는 과정 속에 봐요. 저절로 이렇게. 저절로 늘어나 임팩트 순에. 자, 부드럽게 들었습니다. 땅, 텅. 힘이 이렇게 빠져 있게. 이게 실제로 내가 이렇게 탁 치고 빼지만은 내가 시합 가서는 탕 치면서 균형을 딱 잡고 있죠. 이렇게. 이렇게 와서 자, 채는 이렇게 높게 들어줘야 돼. 그래야지. 이렇게 갖고 채를 던져줬을 때 저 끝에 원심력이 빵 할 때, 요때 지금 어깨 힘 들어갔어요? 이렇게, 이렇게 채 끝쪽으로 가지거든.
빼야 된다.
다시. 아, 나도 이거 힘 뺐는데 이때 진짜 어려웠거든요. 힘을 딱, 어때 꼭 힘을 줘야 될 것 같아.
네.
힘 안 줘도 채 끝이 탕 하면서 채 끝이 놓쳐질 것 같아. 채가 막 이렇게 하면 뭔가 손이 나버리면 어떻게 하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어깨 힘 빼시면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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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본인이 뻗으면 나하고 싸운다겠죠. 가만히 있어주면 내가 탕 채 끝쪽으로 가서 자, 힘 빼시고 던져줄 때, 그 다음에 탕 할 때 다시 힘이 빠져야 돼. 이렇게. 근데 뭔가 탁 뿌려주고 빠진다. 이렇게 해보세요.
네, 그렇게 털어주는 거야. 옳지. 네, 털어서 딱 털고 그냥 접어주고 바로 와야 돼. 그 느낌. 그렇죠. 그러니까 힘을 전달에 목적을 두는 거야, 머릿속에. 그렇죠. 오, good shot.
오.
이렇게 하면 됐어.
우와. 우와.
컷!
우와.
<laughs> 고생하셨어.
네, 감사합니다.
예.